옥수수 좋아하니?
뜬금없이?
음.
있으면 먹는 편이야.
내가 왜 옥수수 얘기를 꺼냈냐면 오늘 할 것이 옥수수에 관련된 거야. 아주 옥수수 색깔과 딱 어울리는 노란색 멜로우 콘 위스키.
와, 강렬하다.
<laughs> 뭐가?
센 노랗잖아.
<laughs>
눈에 확 띈다 이거. 뚜껑까지 이래가지고 뭐랄까 위스키병 같은 느낌이 아니야. 양념이나 뭐 막 좀 그런 느낌이네. 그림이 귀엽다. 오크통에 옥수수들 있어.
정체성 확실하지. 멜로우 콘 위스키, 뭐 우리나라 말로 하면 부드러운 옥수수 위스키. 이게 드디어 우리나라에 수입됐어. 지금까지 우리나라에는 없었어. 그런데 이게 미국 바텐더 씬에서는 되게 인기 있는 거거든. 바텐더들이 되게 좋아해.
왜?
한마디로 말하자면 알성비가 좋아. 우선 콘 위스키, 옥수수로만 만든다고 해서 무조건 다 콘 위스키가 되는 건 아니야. 이것도 몇 가지 규정이 있어. 또 버번 위스키가 옥수수가 몇 프로 이상 되어야 되는지는 알고 있지?
오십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laughs> 그렇게 절반 이상을 사용해야 되는데 콘 위스키는 옥수수가 팔십 퍼센트 이상 들어가야 돼.
옥수수로 만들었던 위스키들이 대체적으로 좀 내 입맛에 맞았던 것 같은 기억이라.
뭔가 찐 옥수수 같은 그런 냄새 좋아하지 않았냐? 그리고 콘 위스키는 숙성을 안 해도 돼.
그러면 이런 색깔도 안 나오고 맛도 안 나오지 않아?
투명한 것도 있어. 그래서 그런데 숙성을 하려면은 재사용 오크통을 쓰던가, 새 오크통을 쓸 경우에는 오크통 내부를 안 태워야 돼. 만약에 새 오크통을 썼는데 시커멓게 태웠다? 그럼 버번 위스키가 된다? <laughs>
그러네. 이거는 근데 숙성한 거다. 그림에 오크통이 있어. <laughs>
그리고 너가 아는 단어 있을 거야.
어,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란 이름을 붙이려면 최소 몇 년 이상 숙성시켜야 돼.
이 년.
그리고 사 년 이하로 숙성시킬 땐 어, 개월수까지 표기해야 되는데 개월수 있어?
표기해야 돼.
없지.
어, 없어.
그러면 뭐겠어? 최소 사 년 이상은 숙성시켰다는 거지. 오크통 안에 시커멓게 태우면 버번이 된다 그랬잖아. 그래서 옥수수 백 퍼센트짜리 버번도 나올 수가 있는 거야. 근데 옥수수 백 퍼센트면은 재료가 딱 하나이기 때문에 약간 좀 단조로운 면이 없지 않아 있어. 그래서 보통 호밀을 섞던가 밀을 섞던가 보리를 섞어서 쓰지. 이 멜로우 콘 위스키의 mash bill은 옥수수가 팔십 퍼센트, 호밀이 팔 퍼센트, 맥아가 십이 퍼센트. 이걸 만드는 위스키 증류소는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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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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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겁나 유명한 위스키 증류소야.
아, 길어.
<laughs> 여기 앞에 써있긴 한데 바로 헤븐 힐 디스틸러리. 여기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버번 위스키 회사야. 다른 기업에 한 번도 인수당한 적 없는 가족 경영 회사고, 헤븐 힐 증류소에서 나오는 위스키가 되게 많기 때문에 오늘은 좀 간단하게 포인트만 꼭꼭.
일타 강사야?
<laughs> 헤븐힐은 대형 증류소 치곤 역사가 그렇게 길지 않아. 금주법 이후에 생겼어. 천구백삼십오 년 켄터키 바즈타운에 샤피라 형제들이 투자자들을 모아서 위스키 증류소를 세웠어. 그때 이름은 올드 헤븐힐 스프링스 디스틸러리였고, 나중에 투자자들이 다 자금 회수를 하면서 샤피라 가문의 단독 소유가 돼. 여튼 그 당시에 증류소를 차렸는데, 증류소를 차렸으면 위스키 만들 전문가가 필요하잖아. 마침 초기 공동 투자자 중에 마스터 distiller가 있었어. 그 사람 이름이 조셉 엘 빔이야.
그 빔이야?
그 빔이야. <laughs> 초대 마스터 distiller가 조셉 빔이고, 그리고 조셉의 뒤를 이어서 그 다음 마스터 distiller가 해리 빔이었고, 근데 해리의 아이들은 위스키를 만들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후임으로 찾은 사람이 짐빔의 사촌인 박빔이야.
어디 박씨인가? <laughs>
원래 full name은 파커 어쩌군데 그 파커를 줄여서 팍빔이라고 하더라고. 그 다음 또 후임으로 얼빔이 왔고, 얼빔이 되게 유명한 위스키를 많이 만들었어. 그리고 그 후임으로 파커빔이 와. 할아버지랑 이름이 똑같아. 근데 여기는 구분하려고 박빔이라고는 안 불러. 이 파커빔이 버번 위스키 역사에서 top of top에 있는 사람이야. 그 명예전당 얘가 얘기했었지. 평생 공로상이라는 상이 있어. 이 파커빔을 위해서 만든 상이야. 그리고 파커빔의 아들인 크레이그빔도 같이 합류하면서 이 헤븐힐 증류소의 마스터 distiller는 빔 가문이 계속 맡고 있었어. 그런데 그 파커빔이 알츠하이머에 걸리면서 일을 못하게 됐고, 그 아들인 크레이그빔도 아버지 투병 생활을 도와주려고 같이 사임했어. 그래서 헤븐힐 증류소의 빔 가문의 역사는 여기까지야. 너무 빔 가문 얘기를 많이 했는데 그만큼 중요한 뿌리라서 얘기를 한 거고, 여기도 되게 큰 화재가 났어. 역대급 화재야. 건물 일곱 개 동이 전소했고 약 구만 배럴. 잘 감이 안 잡히지.
리터로 가야지.
약 천사백삼십일만 리터. 또 이것도 규모가 너무 크니까 감이 잘 안 잡혀. <laughs> 목격자들 정보로는 막 오크통이 폭발하면서 미사일처럼 날아다녔대. 그런데 이게 숙성 창고만이 아닌 생산시설도 다 불이 타버린 거야. 그러니까 위스키를 못 만들게 됐잖아. 그때 주변에서 많이 도와줬어. 당연히 빔 가문하고도 관련이 있으니까 짐빔에서도 많이 도와줬고 브라운 포먼에서도 많이 도와줬어. 그러면서 번하임 증류소에서 임시로 증류를 하고 있다가 천구백구십구 년에 그 증류소를 인수해. 그리고 화재 났던 증류소도 재건하면서 지금 이 헤븐힐 회사의 증류소는 두 군데야. 루이빌하고 바즈타운이거든. 여기 밑에도 두 군데 이름 다 써있다. 그리고 오늘 너한테 처음 설명하는 단어일 거야. Bottled in bond. 밑에 뭐 유에스 government 뭐라고 써있지.
어.
정부에서 관리하는 거다.
정부에서 왜 관리해? 이것도 뭐 대량 살상 무기인가?
아, 그렇게 위험한 건 아니고 본드 뜻이 보세 창고거든. 보세 창고에서 병입했다. 정부의 관리 하에서. 이게 왜 생겼냐면은 천팔백 년대에는 위스키 품질이 되게 들쭉날쭉했어. 위스키 통에서 병에 담는데 여기에 뭘 추가로 집어넣는 거야. 색소도 타고 담배 잎도 넣고 막 어디서 보니까 테레빈유도 넣었대. 위스키 품질을 정부에서 관리해야 될 필요성을 느꼈어. 정부가 보고 있는 데서 병입을 하면은 이물질이 들어갈 틈새가 없잖아. 그리고 그런 위스키들한테는 세금 혜택까지 줬어. 보세니까 세금을 보류하는 거지. 이 bottled in bond가 되려면은 어디 증류소에서 증류했다라는 걸 필수로 적어야 되기 때문에 원산지도 속일 수가 없는 거야. 이 bottled in bond의 조건이 꼭 있어. 무조건 백 프루프, 오십 도로 나와야 돼. 최소 사 년 이상 숙성시켜야 되고.
그럼 엄청 독한 술이네 이거?
너 이제 오십 도는 그렇게 독한 거 아니지 않아?
아니야, 오십 도부터 힘들어.
<laughs> 그리고 한 시즌에 한 증류소에서만 증류해야 돼.
한 시즌이 뭐야?
한 번에. 그러니까 생산 시기가 똑같아야 된다는 거지. 다른 증류소 걸 섞어 쓸 수가 없는 거고 여러 해 생산했던 걸 섞을 수도 없는 거야. 이렇게 정부가 위스키 품질을 공인하다 보니까 위스키 매니아들한테는 이 bottled in bond가 정부의 품질 보증이나 다름없지. 아까 콘 위스키 얘기할 때 재사용 오크통을 쓴다고 했잖아. 멜로우 콘을 만들 때 쓰는 재사용 오크통은 에반 윌리엄스라는 버번 위스키를 숙성시켰던 오크통을 써. Bottled in bond면 아무래도 단가가 좀 올라가거든. 왜냐면은 사십 도, 사십오 도로 내놓으면 물을 더 타서 양을 늘릴 수가 있잖아. 근데 이건 bottled in bond인데도 엄청 저렴해. 얼마일 것 같아?
저렴하다고 했으니까 삼만 원?
미국 현지에서.
삼십팔 달러.
미국 최저가가 일 리터에 십오 달러. <laughs> 평균가가 십팔 달러래.
그럼 삼십팔 달러는 한국 가격인데?
한국에서도 이만 원 후반대, 삼만 원 초반대 이렇게 나올 거래. 오래 기다렸다. 시음해보자.
안 섞지롱.
멜로우 콘 켄터키 스트레이트 콘 위스키. <laughs> 달달한데?
알코올이 좀 치긴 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향이야. 옥수수의 단향이랄까? 그런 느낌.
나는 뭔가 찐 옥수수, 군 옥수수 이런 걸 기대했는데 달달한 과일 같은 게 난다? 첫 개봉이기도 하고 너 말대로 약간 찌른 게 있는데 향이 나쁘진 않은데? <laughs>
바닐라 향도 나고 내가 좋아하는 계열이야. 다행히. 한 십 분만 돌리자.
Ten minutes later.
어.
알코올이 공격을 해도 술이 가진 향이 강해서 알코올 냄새 같지 않으면 그거 나름대로 매력이 있거든.
음.
코박죽이 조금 힘들긴 한데 되게 좋은 향 나.
그치, 달달한 거 더 강해졌지. 되게 의외다 이거. <laughs>
포도향도 약간 나는 것 같아 나는 왜?
재밌다 야 이거.
아, 신기하네.
마셔볼까?
아우, 세긴 세네.
향에서는 과일 쪽 느낌이 강했는데 맛에서는 달달한 옥수수 곡물 같은 느낌이 쫙 있긴 하다. 그리고 피니시에서도 약간 곡물 같은 느낌의 달달함이 있고, 너가 아까 말한 그 옥수수 단내.
아, 이 곡물 피니시 이거 어디서 느꼈던 거지? 내가 좋아하는 피니시인데 이거. 구수한 피니시. 약간 버번에 가까운 맛도 나.
매시빌을 봤을 때 그냥 시커멓게 태운 오크통에 숙성시켰으면 버번인 거야.
은은하게 달아서 좋아.
기대 이상이야. <laughs>
근데 오십 도라 아우 뜨겁네. 고도수 좋아하는 분들은 좋겠다.
나는 어떻게 느꼈냐면 오십 도 치고 되게 부드럽다고 느꼈어. 그래서 멜로운가? 가격도 그렇고 알코올도 그렇고 칵테일 만들기 좋거든. 그래서 너한테도 칵테일 하나 만들어줄게. 자, 칵테일 잔은 커다란 on the rock glass, 자몽 주스, 진저 리큐르
처음 보는 건가? 뭔가 낯설어.
만들어줄게. 잔을 칠링! 아, 이건 또 거슬렸어? <laughs> 나라시? 누가 댓글 썼던데 요즘 나라시란 말 안 쓴다고? 우선 멜로우 콘 사십오 밀리리터, 그리고 생강 리큐르 사십오 밀리리터, 자몽 주스 육십 밀리리터, 삼십씩 두 번 넣어줄게. 얼음 넣고 shaking! 맛있는 오렌지 가니쉬, 원래는 자몽 가니쉬면 더 좋아. 골든 더비.
쿨피스 색깔이네.
<laughs> 복숭아 맛은 하나도 안 날 거야.
복숭아 쿨피스. 이게 무슨 달팽이 같은 거 하나 올라가 있는 것 같아. <laughs>
<laughs> 향은 어때? 오렌지 때문에 오렌지 향 날려나?
오렌지 자몽이야 그냥. 따를 때부터 느껴졌어.
생강 향 하나도 안 나?
전혀. 맛에서 엄청나네 생강. 자몽 뭐 이런 맛 안 나는데? 위스키랑 생강 맛.
주스 맛 안 나? 자몽 주스 이런 거?
진짜 생강이 덮어. 주스를 이기네. 와, 강력하네.
<laughs>
근데 이게 오십 도짜리라 아, 그래서 이게 칵테일 쓸 때 좋구나.
어.
술의 존재감은 딱 느껴지잖아. 오십 도라.
아. 약간 생강 향이 있지만 오렌지네. <laughs> 난 이거 당도가 딱 좋아. 자몽 주스가 그런 거 있잖아. 약간 쌉싸름한데 조금 단 맛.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
<laughs>
자몽 주스 때문에 조금 써. 자몽을 싫어하진 않아. 근데 주스 들어간 거 치곤 진짜 안 달아.
음, 맞아. 이건 이렇게 좀 손 가는 칵테일 말고 간단한 칵테일도 많이 해먹을 수 있어. 정말 shaking도 필요 없고 딱 두 개만 들어가는 것들이 있지. 콜라, 토닉워터, 진저에일. 이렇게 하이볼로 마시면 진짜 간단하고 알성비 좋으니까.
오히려 나는 이런 거보다 그렇게 간단한 게 좋을 것 같긴 해. 이 맛이 살잖아.
그치. 이거 한 병 줄 테니까 가서 타 마셔.